안녕하세요. 이혼신판, 이혼재판의 신 혜성 변호사입니다. 어, 오늘은 사실 이제 이혼재판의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부정행위잖아요. 근데 이제 부정행위의 증거를 어떻게 수집해야 되는지, 수집한 증거가 어떻게 쓰여질 수 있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문의들을 많이 주세요. 특히나 이제 아무래도 부정행위의 증거를 뭐 우연히 발견한다면 모를까 사실 잡기가 좀 어려운 경우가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불법이긴 하지만 이제 흥신소에 의뢰를 하시는 분들도 가끔 있으세요. 그럴 때 흥신소가 수집한 증거들, 사진이나 뭐 동영상이나 이런 것들이 증거로 쓰여질 수 있나요, 변호사님? 어, 제가 어, 배우자 핸드폰을 몰래 봐서 찾아낸 증거인데 이거 문제가 되진 않을까요? 이런 문의들도 많이 주세요. 그래서 그 부분에 관해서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안 그래도 그에 관해서 얼마 전에 대법원에서도 어, 주목할 만한 판결이 나왔었거든요. 부정행위라는 게 아무래도 둘이 내밀하게 하는 일이다 보니까, 그리고 당연히 이제 안 들키려고 최선을 다할 테니까 그 부정행위 증거를 찾는 게 굉장히 어렵죠. 보통은 뭐 이제 배우자 핸드폰이나 뭐 아니면 컴퓨터에 저장된 뭐 구글 타임라인 기록이라던가 이런 것들에서 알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거기에서 이제 좀 의심을 해서 뭐 이제 녹음기를 몰래 뭐 배우자의 가방에 넣어 놓는다던가, 아니면 차에 녹음기를 설치해 놓는다던가, 차에 뭐 위치 추적기를 부착해 놓는다던가, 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흥신소에 의뢰해서 이렇게 따라붙게 해서 뭐 사진이나 영상을 촬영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이제 보통 부정행위의 증거를 얻게 되죠. 그런데 이게 사실은 거의 보면 대부분이 불법으로 수집한 증거가 됩니다. 다 사실 걸려면 걸릴 수가 있어요. 어, 배우자 핸드폰에 비밀번호 걸려있는 거 어떻게 알아내서 몰래 풀고 들어가서 문자메시지 보면은 공통법 위반, 그리고 뭐 위치 추적기 붙이면은 위치정보보호법 위반, 아니면 몰래 녹음했다면 통비법 위반, 뭐 흥신소도 당연히 마찬가지고요. 형사 고소하면은 다 사실 형사처벌 대상이긴 해요. 근데 그 불법으로 수집한 증거라고 하더라도 이제 가사소송에서 증거를 쓸 수 있는지는 다른 문제예요. 형사재판 같은 경우는 워낙 증거 능력이 엄격하게 제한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법 수집 증거는 증거로 쓸 수가 없게 돼 있어요. 그런데 민사나 가사, 특히나 가사에서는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사실은 불법으로 수집한 증거가 아니면은 증거로 나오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근데 이제 증거로 제출할 때 당연히 뭐 비밀번호 몰래 알아내서 풀고 들어가서 취득한 거예요. 아니면 뭐 흥신소에 의뢰해서 찍은 사진이에요. 이렇게 하면서 내시는 분들 없잖아요. 예, 그냥 뭐 우연히 어떻게 보게 됐습니다. 어떻게 알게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냥 증거로 내세요. 그러면은 아, 판사 입장에서도 딱 사진 봤을 때 음, 이거는 흥신소에서 찍은 사진 같다라는 느낌이 들 때가 있거든요. 사실 이제 사진의 뭐 각도나 이런 거 봤을 때. 근데 상대방의 증거 능력이 없다, 뭐 위법하게 수집한 거다, 뭐 나를 미행했다 이렇게 다툰다면 이제 좀 판단할 여지가 있는데 가사사건에서는 그렇게까지 다투는 경우는 많지가 않아요. 예, 아무래도 자기 잘못이 그냥 드러난 거니까 그걸로 뭘 문제 삼는 경우가 많지는 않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어, 판사들도, 그리고 그게 아니면은 증거로 나오기 힘든 걸 아니까, 이미 또 제가 봤잖아요. 부정행위가 있는 사진을 봤는데 이거를 뭐, 뭐 불법으로 수집한 증거라서 이거를 빼고 부정행위가 없었다고 인정하는 게 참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 그런 증거가 제출이 되면은 판사 입장에서는 어, 부정행위가 있었네, 그런 증거 능력을 특별히 문제 삼지 않고 부정행위가 있었네 이렇게 판단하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요새는 특히 이거에 대해서 문제를 삼는 당사자들이 좀 늘어나기는 했어요. 예, 저거 불법으로 수집한 증거다, 증거로 쓰면 안 된다. 예, 그래서 그게 지금 얼마 전에 대법원까지 가서 대법원이 명확하게 판결을 냈습니다. 불법으로 수집한 증거는 사용할 수 없다. 증거 능력이 없다. 그 사건도 어, 핸드폰에 스파이앱이라는 어플을 깔아서 이제 배우자와 상간자 사이에 주고받았던 뭐 문자 같은 걸 취득해서 그걸 증거로 낸 사건이었는데, 예, 일, 이심에서는 여태까지의 관행처럼 어, 부정행위 증거로 사용을 했습니다. 그런데 대법원에서 아무리 민사, 뭐 가사 이런 사건이라고 하더라도 위법하게 수집한 증거에 대해서 증거 능력을 인정할 수는 없다 라고 해서 그 증거는 증거 능력을 부정했습니다. 다만 다른 그 위법하게 수집한 증거 외에도 적법하게 수집한 다른 외도의 증거가 있었기 때문에 그걸 이유로 부정행위 자체는 인정을 하고, 예, 위자료는 인정을 했었습니다. 만약에 위법하게 수집한 증거만 있었고 적법하게 수집한 증거가 없어서 그게 아니면 부정행위가 인정되기 어려운 상황이었어도 같은 판단이 나왔을까? 는 조금 의문이긴 합니다. 그렇다면 그렇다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실 부정행위 같은 경우는 불법으로 수집한 증거가 대부분일 수밖에 없잖아요. 그럼 어떻게 적법하게 증거를 수집을 해야 될까요? 법원에 증거보전 절차라는 게 있습니다. 예, 그리고 가사사건에서의 증거보전은 거의 이제 모텔 씨씨티비를 증거로 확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흥신소에 이제 의뢰를 하시잖아요. 근데 흥신소가 따라다니다가 어디 모텔에 들어가는 거를 알았다. 그러면은 이제 확실히 알 수 있잖아요. 몇 월 며칠 몇 시쯤에 어느 모텔에 들어갔다. 그러면은 그 모텔 씨씨티비를 증거로 확보해 달라고 법원에 증거 신청을 하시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법원도 어쨌든 증거 결정을 내주거든요. 그럼 모텔에서 씨씨티비를 적법하게 확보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 법원을 통해서 적법하게 확보한 증거이기 때문에 당연히 어, 부정행위에 적법한 증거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오늘은 이제 이혼 사건에서 특히나 이제 부정행위의 어떤 증거 수집에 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예, 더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이메일이나 댓글로 문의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예, 이혼신판, 이혼재판의 신 혜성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